근데 사진 어떻게 찍어?
에프 일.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에프 이, 에프 이. 에프 이, 에프 이.
어! 꺼졌어.
씨.
뭐야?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결같이 별같 아닌데.
한계를 뛰어넘는 별같은 인재.
한계를 뛰어넘는 별같은 인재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켜낭을 켰어요.
<laughs> 생일 케이크 켜놔.
그래서 오늘 계란, 우유, 밀, 설탕 다 구해서 케이크를 여러 개 만들어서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자, 시작해 봅시다.
맞아요. 시작. 땅 파, 땅 파. 마크는 땅 파는 것부터 시작이야.
난 나무밖에 안 팠는데 아직.
밀도캐, 밀도캐. 씨앗, 씨앗 캐.
밀 씨앗
보이는 잡초 다 부숴. 어, 닭이다. 어, 야, 닭 왜 이렇게 변했어?
닭이다.
헉, 야, 알, 알 낳는다, 알 낳는다.
어 계란! 야 계란이다. 계란 이렇게 운 좋게 네 개를 얻었다.
계란이야. 야, 닭이 왜 이렇게 리얼해졌어?
네가 텍스처 내가 준 거 껴서 그래. 나도 꼈어 참고로.
아, 진짜?
어.
헐,
양 양도 달라 보이지? 갯도 다라 다양하게 있어.
헐, 헐. 우와. 아니,
예쁘지?
귀여워.
아!
미안. 진짜 양같이 귀엽게 생겼다.
그치.
음, 마크 다 못생겼는데. 양.
어. 습. 너무 가까이 가면 도망갈 수도 있다. <laughs> 그래도 눈에 보이는 곳엔 가셔야죠.
A few moments later.
의송아 벚꽃지대 찾자.
응, 나 지금 찾고 있는
야호! 오늘 컨텐츠 다 즐긴 것 같은데?
이게 뭔 소리야? 지금 케이크는 정작 이게 콘텐츠 즐기려고 모인 모임이 아닐
레전드.
아, 오늘 컨텐츠 다 즐긴 것 같은데요?
텐데 분명.
싹 바가지 없는데? 레전드.
<laughs> 아유, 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옳지, 옳지. 내가 너랑 아주 잘 맞는 짝을 내가 주선해줄게.
옳지.
일로 와.
예?
내가 딱 점 찍어놓은 애가 있거든?
부모님이 선 봐주는 거랑 뭐가 다른 거지?
아, 원래 이 바닥이 다 그런 거야.
같긴 한데.
야!
응?
아, 이거 비키니 치워.
미친, 나 순수하게 걸어가지고 자반이 만났어.
<laughs>
나 이상한 애 어떻게 만나지? 나 배도 탔는데?
야, 이리 오. 자, 너희 둘이 아주 잘 어울리는 한 쌍이지? 이거 봐.
고양이?
나 사랑해. 뽀뽀해. 그래, 그래. 옳지, 옳지, 옳지.
나는, 어?
자기는 어떻게 태어나?
그래, 반갑다. 어머, 둘이 정말 잘 어울리는걸?
쟨 다른 게임을 하는데?
<laughs> 분명 케이크 만들기였는데.
아유, 아유, 많이 먹었잖아. 뭘 더 탐내. 다른, 다른 친구들 줘야지.
뭐해? 뭐 하냐니까?
<laughs>
밀어, 밀어. 양이 왜 배를 안 타? 어, 탔다. 가자, 야옹아. 바다가 끝이 안 보여.
여기 해적이 들어있는 거야.
바다 원래 끝이 안 보여. 원래 그래.
네가 정처 없이 가다 보면은 이제 나오는 거야.
아, 하나, 하나 나와? 어, 야! 야, 나 바다!
어?
바다 유적.
오,
아.
어, 깜짝아.
그거 다 업보야.
오케이.
거기 가잖아? 너 이제 죽어.
나 죽어? 안 돼, 나 고양이와 함께야.
아, 나
그럼 빠르게 지나가. 아, 너가 굳이 시비 안 걸어도 시비 터는 애가 한 마리 있거든.
어, 나 시비 털렸어, 지금. 나 뭔가 연기 나와. 나, 나 꼬린내 나.
아, 더러워.
아,
냄새나. 으으, 부부.
더럽고 추잡하고 더럽고 추잡하고 더럽고 추잡하고 더럽고 추잡하고.
나 저렇게까지 말 안 했어.
컨테이너가 어때서?
아, 많이 안 좋지.
<laughs>
너 컨테이너 집에서 살고 싶어?
컨테이너가 어때서?
컨테이너 집에서 살아 그러면. 열심히 돈 벌어서. 그렇게 좋으면. 응?
너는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네가 안 입고 왔던 건 아니고 아까 놀아서.
<laughs> 존나 안 이뻐 보이는데? 아야,
아니, 어떻게 그런 말을 해.
너, 너 나한테 어떻게 그래?
<laughs>
아, 정말 봐줬더니 어쩔 수가 없네.
뭘, 뭘 봐줬는데.
너, 네가 나, 네가 날 뭘 봐줬는데?
씨발 내가 아까부터 존나 봐줬잖아. 니 씨발 쳐놀고 있었던 거 몇십 분 봐줬는데 그걸 생각 못하니? 씨발 할 말 하려다가 말, 어, 말 한 번 하려다가 그래 애가 좀 놀 수도 있지 했는데 씨발 무슨 번식시키고 앉았고 씨발 누군 벚꽃 짜. 아, 그래서 씨발 좀 찾고 있었더니 뭐?
그래서 약간 여행, 약간 여행하는 기분 느꼈잖아.
네가 뭘 날 참아줬는데?
아니, 어머, 강아지다.
여행은 씨발 남.
<laughs> 달라진 게 없어.
나 뼈가 없는데.
<laughs> 아까랑 뭐가 달라?
고기 먹을래?
의성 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걸 말이죠?
지금 자반 씨께서 방금 의성이한 의성 씨한테 한 이 분 동안 잔소리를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또 강아지다."
네네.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을 못 차린 거죠. 아 사람이 어느 정도 말했으면 그걸 귀담아 듣고 이렇게 찾을 노력 이거 지금도 봐봐 씨.
네.
예. <laughs> 예.
그래서 그게 듣는 사람 태도예요? 저는 아주 불만족스럽습니다.
에고, 그래도 울지 마세요.
이 지랄 이 지랄 씨발.
<laughs>
개년이? 야 나 살아있거든?
<laughs>
나 웹툰 보고 있거든?
이 새끼 웹툰 봐요.
미쳤니?
이 새끼 웹툰 봐요.
돌았니?
이 새끼 웹툰 봐요.
미쳤구나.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이 새끼 웹툰 봐요. 집으로 말, 집으로 말했어요.
음.
나 들었어. 나도 귀가 있단다, 의성아.
나 죽여요.
북부대공님이 저를 기다리신다.
널 기다리는 걸까 과연?
개년아 내가 돈 쓰기만을 기다리는 거지.
그것보다 너는 그거 한번 보고 있어 볼래?
뭐, 강아지?
자작나무.
아니. 아. 왜 이러실까?
여기서 존나 파면 될 것 같아.
그래. 파줘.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파줘 요새. 왜?
어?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아니, 나는 계단 형식으로 잘 파고 있는 줄 알았지.
아니.
<laughs>
귀찮잖아. 어차피 티피가 가능한데.
뭐지?
응?
케이크, 우유 양동이 세 개, 설탕, 달걀, 설탕, 밀.
응응. 케이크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
설탕, 달걀, 설탕,
너 왜 이렇게 마우스가 버버벅거리는 것처럼 보이냐?
밀. 와!
아. 내가 줄게.
짠!
어.
아니.
잘 지었다. 누가 지었냐?
그니까.
좋다.
자 들어갑시다. 시작.
빠바바바빠.
빠, 빠바바바,
<laughs>
빠바라바라바.
빠바, 야, 맛있는 쿠키랑.
와. 귀여워. 케이크랑.
야, 칠면조 닭이야, 이거.
귀엽다.
이거랑, 연어?
그래서 어어.
아스파라거스? 여기는 한별이 자리.
한별이 대역.
그럼 얘들아 여기 앉아서 우리 사진 한번 찍자.
그래.
그리고 그거 지금 보내자. 그 유아이 유아이 없앨 수 있어?
찰칵.
에프 일.
근데 사진 어떻게 찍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에프 이, 에프 이. 에프 이, 에프 이.
어! 꺼졌어.
뭐야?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래서 오늘 어 한별이를 위해 그 케이크를 만들어 봤고요.
화면을 위해. 네.
나중에 선물까지 준비해 보는 걸로. 일단 생일 축하합니다, 한별 씨.
그런 걸로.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그 빠진 날 축하해.
한별이 없는 한별이의 생일 파티.
이미 열두 시도 지났어.
정말 즐거웠어.
<laughs> 정말 즐거웠습니다.
보람찬.
아.
안녕.
안녕.
안녕.